네, 저 또 깜짝 한 5분 게릴라 방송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에 배경 잘 보이시죠? 지금 요 알마티 도시 안에 있는 그 큰 알마티, 그러니까 대알마티 호수라는 데 와 있고요. 여기 이제 점점 유명해지다 보니까 이제 관광 명소가 돼서 사람들 지금 굉장히 많아요. 구경 온 사람들 굉장히 많고, 지금 이렇게 해서 저희도 한번 유명하니까 오늘 한국으로 귀국하기 전에 잠깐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오면서 이제 가끔씩 인터넷이 되는 데 가서 이렇게 신문, 이렇게 인터넷 신문도 검색해보고 하다 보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이 뭐 한국도 요즘 제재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아마 그게 그 석탄 세탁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근데 뭐 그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에다가 대북 송금한 거 걸린 거는 석탄 세탁만은 아닙니다. 예전에 제가 강의했던 비트코인이라던가 그 외 태양광 사업 통해 갖고 뭐 돈 세탁해서 북한에 보내는 방법 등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거 다 들켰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미국 애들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어떤 특정 국가를 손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요, 일단 증거를 왕창 수집해 놓습니다. 그래서 수집해 가지고 상대방이 반박을 못할 정도로 완벽하게 이제 충분한 양의 증거가 수집이 되면은 그때 가서 그걸 가지고 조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 한국을 제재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 거는요, 지금부터 하겠다가 아니라 이미 제재를 할 수 있는 모든 근거 조건을 다 구비한 다음에 이제 구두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포위해 놓고서 앞으로 내가 너를 공격할 것이라 얘기한 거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아, 포위당했다 도망가자 한다고 해서 도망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가 앞으로 더 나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어떻게 협상을 하냐의 문제인데, 우리나라는 협상할 줄 몰라요. 늘 그래왔듯이. 더구나 이렇게 중국한테 이 사대를 하는 지금 정권 같은 경우는 더욱더 불가능하죠. 근데 이게 그 약소국이라고 해가지고 그 강대국에게 항상 밀리는 건 아닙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 박정희 대통령 때 미국에서 쌀 그거 얻어먹고 다니던 시절에도 우리나라가 오히려 쌀을 안 사면서 쌀값을 떨어뜨린 적도 있어요. 뭐 배짱 장사하는 거죠. 우리는 밥 안 먹고 허리띠 졸라매면서 버티면은 미국 농민들이 아우성쳐서 결국 쌀을 우리에게 안 팔면 안 된다라는 상황이 몰리는 걸 잘 알았기 때문에 옛날 때도 그렇게 해서 쌀을 우리가 반값을 후려쳐가지고 아주 싸게 한국에 수입한 적도 있었어요. 그 정도의 배짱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지도자들은 그 배짱이 없잖아요. 어떤 국가관이라든가 전략도 없고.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를 보면요, 여기도 약간 그래요. 왜냐면은 내가 예전에 강의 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의 그 롤 모델이 박정희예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정책을 그대로 따가지고 여기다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그 원래 카자흐스탄이 그 소비에트 연방 해체될 때 독립을 하지 않고 끝까지 소련 연방의 일원으로 있으려고 했던 나라예요. 독립을 원하지 않았던 나라인데, 그러다 결국은 러시아가 먹고 살기 힘드니까 강제로 떼어낸 나라인데, 지금은 이 독립된 나라, 물론 러시아 포함해서 구소련 연방 국가 중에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근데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뭐 이 나라가 뭐 자원이 많고 땅이 커서 이런 게 아니에요. 땅 큰 나라 아프리카도 많아요. 인구도 많고 자원도 많고. 근데 이제 그러한 조건을 갖췄다 하더라도 지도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나라 같은 경우는 내륙국가란 말이에요. 내륙국가는 사통팔달 막혀 있는데 어떻게 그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모든 국가는 다 이렇게 단점을 갖고 있어요. 땅은 넓은데 뭐 사람이 적다든가, 뭐 사람은 많은데 자원이 없다든가, 모든 국가는 다 완벽하게 구비하고 있는 나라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족한 부분을 메우면서 성장하는 건 결국 지도력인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그런 지도력이 없지요. 서민 코스프레는 할지언정 강력한 카리스마 리더십으로 그 국민에게 욕을 먹을 각오를 하고 어떤 정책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데, 어쨌든 이 나라 대통령이 그 박정희 대통령 롤 모델을 따가지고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골 때리는 외교지만은 굉장히 실력을 발휘한 외교들이 세 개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카자흐스탄은 그 미국, 러시아, 중국 이 세 나라의 압력 속에서 살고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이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러한 이 상황 속에서 이 나라가 어떻게 그걸 대처했냐면요. 예전에 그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카자흐스탄이랑 이 독립하던 초기에 미국 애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지역에 그 소비에트 시절에 소련 소유였던 그 석유 유전 시설이라든가 석유 회사들을 미국 애들이 그 인수하거든요. 인수하면서 많은 여러 가지 로비 활동을 펼치고 했었는데, 그때 그 나중에 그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상원에서 조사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나라 대통령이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 받은 여러 가지 그 자금이나 경제지원금을요, 죄다 수도 아스타나를 건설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돈을 써버렸어요. 돈 다 써버리니까 어떻게 돼? 뇌물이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배째라 한 거예요. 야, 나 돈 없다. 우리 여기다 수도 건설했다. 러시아가 남하하는 걸 저지하기 위해서 북상을 해서 수도를 지었다. 근데 이거를 미국이 방해하면은, 미국이 러시아 견제한다면서 우리 같은 나라를 그런 거 갖고 자꾸 시시하게 자꾸 돈을 먹었니 안 먹었니 그러면은 우리가 너희랑 친구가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어떻게 했느냐? 미국에서 손을 들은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는 깨끗하게 우리 거래하고 일단 그거 한 거는 없었던 일로 하자 해서 무마시켜버려요. 또 어떤 일도 있었냐면은 최근의 일이지만은 그 아트라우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는 그 중국하고 러시아 쪽으로 파이프라인이 통과하는 교차점이에요. 그게 카스피해 쪽에 있는 그 도시인데, 그 도시로부터 해서 하나는 중국으로 하나는 러시아 쪽으로 가는 파이프라인인데, 거기다 미군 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지금 아마 건설하고 있을 거예요. 그 미군 기지를 거기다 건설하면요, 중국하고 러시아가 이제 컨트롤 당하는 상황에 빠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중국도 싫어하겠죠. 러시아가 노발대발을 했죠. 카자흐스탄이 우리를 배신하고 미국에 들러붙었다. 그러니까 카자흐스탄을 강력하게 제재를 해가지고 꼼짝 못하지 못하게 버르장머리를 고쳐야겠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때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이 나라 대통령이 이 카자흐스탄 밑에 그 자원이 없는 나라, 예를 들어 키르기스탄이나 뭐 타지키스탄 이런 나라에다가 러시아가 공급하는 그 가스 가격보다 절반 값에 그쪽에다 공급해 버립니다. 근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요. 이 러시아가요, 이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독립하면서 정치적으로는 러시아가 컨트롤 못하지만 경제적으로 컨트롤 하거든요. 주로 석탄 가스로. 근데 카자흐스탄이 석탄하고 가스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가 미군 기지 건설하는 걸 갖고 방해를 하니까 자꾸 딴지를 걸고, 얘네들이 <clears throat> 직접 중앙아시아 국가들에게 러시아보다 더 싼 가격에 석유랑 가스를 공급하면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의존도를 끊어버리려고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러시아는 이제 중앙아시아의 컨트롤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갖고 러시아가 항복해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 서로 싸우지 말고 다시 한번 좋게 화해를 해서 지내자고. 그래갖고 결국 카자흐스탄은 자기네들이 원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러시아가 내려올까봐 군대가 필요한데 카자흐스탄이 갑자기 군대 강화를 못 하잖아요. 왜냐면 카자흐스탄도 우크라이나랑 비슷하거든요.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랑 가까운 동쪽 지역이 친러 지역이고 서쪽이 친서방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이번에 크림반도라든가 이런 뺏기고 막 이랬던 사태가 있었던 건데, 카자흐스탄도 그런 거에 대한 일종의 대비책으로서 미국 기지를 끌어들인 거예요. 북쪽에다가. 왜? 거기에 러시아인들이 많은 지역이니까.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북부 러시아인들이 독립해서 러시아에 붙으려고 할 때 미군 기지가 들어와 있으면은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러시아 갑자기 우크라이나처럼 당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노림수를 해놓은 건데, 그걸 갖다가 러시아가 방해하려는 거를 그렇게 해서 한 방에 물리칩니다. 그리고 또 중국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박살을 내버렸냐면은, 물론 다 비공식적인 거예요. 공식적인 얘기는 아닌데, 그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을 어떻게 멸망시키냐면요. 이건 좀 정말 웃기고 어이없는 얘기지만 부정부패로 물리쳤어요. 무슨 얘기냐? 가장 남쪽 애들 부정부패한 애들 굉장히 많거든요. 걔네들이 건설을 하면서 중국으로부터 받은 자금들을 어마어마하게 띵겨 먹었습니다. 중국이 이 카자흐스탄 철도, 파이프라인, 고속도로 이런 거요, 중국 자본으로 다 해준 거 많아요. 그냥 중국이 자기 돈으로. 근데 그런 걸 갖다 여기 이쪽 사람들이 받아가지고 다 자기 호주머니 챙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건설은 안 되고 돈만 날라갔어요. 그래서 중국이 여기다 진짜 돈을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었습니다. 진짜 결과물 하나도 없어요. 물론 여기 악토베에다가 중국 애들이 뭐 석유회사도 건설하고 했다고 하지만은 투입된 거에 비해서 아웃풋이 별로 없어요. 지금도 중국이. 그래서 중국을 굉장히 엿을 많이 매겼어요.
그래갖고 이게 약소국이라고 해가지고 절대 강대국한테 밀리는 게 아니에요. 이 주변 국가들의 역학관계, 그 다음 그 강대국이라 하더라도 그런 약점, 아킬레스건을요 꽉 붙잡으면요 꼼짝 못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거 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왜 중국한테 빌빌거립니까? 제 지금 머릿속에도 당장 떠올라도 중국을 죽일 수 있는 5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 그런 거 갖고 중국 흔들면요, 중국 애들이 어디다 대고 감히 우리나라 그 중국에 있는 롯데 백화점을 갖다가 포크레인으로 부순다던가, 아니면은 뭐 사드 배치 문제로 해서 뭐 대통령이 갔을 때 푸대접을 한다던가 이런 일이 일어나요. 예? 그러면 이제 안 일어나거든. 오히려 저기 트럼프 대통령처럼 저기 자금성 가서 밥 먹을 수 있어요. 그 충분히 그런 분위기 연출해낼 수 있는데 등신짓 하니까 이렇게 자꾸 몰려가고 욕먹고, 그렇다고 해서 중국 애들한테 칭찬도 못 받으면서 또 그렇다고 미국 애들한테도 칭찬 못 받고 완전히 이상한 얼측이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뭐 북한한테는 그러면 제대로 됐느냐? 그것도 아니죠. 이번에 GP에서 90개 정도의 GP 철수시킨다 그러지, 2개 사단 전방에는 해체한다 그러지, 우리 신무기 개발하는 거 다 취소시켜버렸죠. 그리고 군복무 줄여버리고 군병력 감축시키고 이런 식으로 북한에게 온갖 아양을 다 떨고 있지만 북한 애들은 우리한테 뭐라 그럽니까? 그게 7월 29일자 노동신문이었나? 거기서 북한이 뭐라고 논평했어요? 한국의 문재인 정권이 외교를 개떡같이 해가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실업자가 양산된다, 이런 기사를 써놨잖아요. 그 신문에다가. 예? 이거는 외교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이 자원 없고 사람 많은 나라에서요, 외교를 못하면요 수출이 안 돼서 바로 경기 꼬꾸라지는 거예요. 응? 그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외교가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다, 이런 거. 몰랐던 거 이제 알았으면은 지금이라도 외교를 똑바로 해야지. 왜 이렇게 외교를 개판을 합니까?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이 문파 지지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을 지지하느라 아주 정신이 없더군요. 아니, 걔네들도 뇌가 있을 거 아니야. 응? 이렇게 경제가 나빠졌는데 이게 문재인 정권의 정책 실패가 아니라 뭐 전 정권의 무슨 뭐 뒤치다꺼리 때문에 이렇다고 하는데 웃기는 소리거든요. 응? 지금 당장 친미해봐요. 없던 주무도 생기지. 그러니까 이 머리가 안 되는 이 운동권 애들, 맨날 농활 가갖고 집단 섹스 나오고 공부 안 했던 애들이 정권을 잡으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예? 제대로 공부한 사람들은 다 쫓아내가지고 야인 만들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 중국이라는 나라는 바로 안 무너져요. 3년 뒤에는 정권 바뀔 수 있어요. 이 문재인의 이런 실정 때문에. 하지만 이거를 좀 더 땡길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약간의 머리가 필요하겠죠. 근데 뭐 이런 걸 제가 여기서 방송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고, 어쨌든 이제 오늘 카자흐스탄의 그 마지막 날인데 이 천산의 기운을 마지막으로 받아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또 저가 여기서 받은 이제 에너지를 가지고 앞으로 한 달 동안 또 한국에서 많은 독서를 <laughs> 내뱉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치 보여주는 거예요? 컷! <laughs> 끝났어.